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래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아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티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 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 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배를 마련하여 육로가 아닌 길로 이동하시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기에 병을 앓는 사람들이 몰려와 예수님께 손을 대기 위해 밀려들었다고 말하죠. 오늘 여기에서 먼저 주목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사람들을 고쳐주시지 않고 일부러 피하신 것 같다 같은 모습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누차 말씀드렸듯이 기적을 체험한다고 해서 주님을 향한 믿음이 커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임을 여기에서도 엿볼 수가 있죠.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실 때 그 사람의 믿음을 강조하곤 하십니다.
당신의 신적인 힘이 아니라 치유를 바라는 그 사람의 믿음이 구하였다는 것을 항상 강조하시죠. 그런 반면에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 손대려고 밀쳐대는 이들에게서는 그런 믿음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오늘날 사회에서 경쟁하는 이들과 같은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은 어찌되었든 나만 잘 되면 아무래도 괜찮다는 이기적인 모습 말이죠. 복음 속 예수님은 이런 광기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애써 피하라는 모습도 보여주시는데, 그럴 때마다 자리를 피하시고 산에 가셔서 기도하시며 마음을 바로 잡곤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까닭은 하느님의 자비를 보여주시고 사랑으로 가득 찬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기 위함이죠. 이처럼 서로를 위하는 마음, 사랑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인데, 그런 선의와 사랑에서 기적이 일어나야 하는 것인데, 서로 밀쳐대기만 하는 군중들에게서는 도무지 기적을 일으키시고 싶지 않으셨을 겁니다. 당신께서 사랑으로 베푸시는 기적이 이기심에 눈먼 사람들의 목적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선의의 결과를 위한 필요악이라는 건 사탄의 속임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보다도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임을 오늘 배웁니다. 혹자는 필요악은 대의를 위해서는 필요 불가결한 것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렇게 탄생한 대의는 결국 위선이고 거짓입니다. 하느님께서 악을 필요로 하셔서 내버려 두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악을 필요로 하는 정의는 반드시 가짜입니다. 사랑하는 자동 교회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것은 힘센 자가 빼앗고 훔쳐 더 많이 가질 수 있을지 몰라도 하느님으로부터 나오는 하느님이 원천인 것들은 빼앗을 수도 없고 가지고 싶다고 욕심을 부릴수록 가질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오히려 사랑처럼 하느님께서 주신 것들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욱 커지는 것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하는 길에 있어서 시샘하여 서로를 밀쳐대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떠날 때가 되니까 새삼 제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우리 신자분들한테 더 살갑게 더 잘해드릴 걸 하는 그런 후회도 좀 되고, 네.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더 그런 아쉬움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분에 넘치도록 너무 많은 사랑, 큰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 감사하는 마음을 더 열심히 사는 것으로, 네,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또 언젠가 때가 되면 다시 만날 날이 있을 거라 희망합니다. 네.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